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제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자부심, 플래그십 럭셔리 세단의 정점이라 불리는 2026 제네시스 G90을 독일 현지 느낌으로 깊이 있게 리뷰해보겠습니다. 한국 브랜드가 어떻게 글로벌 럭셔리 시장에서 벤츠 S클래스, BMW 7 시리즈, 아우디 A8과 정면 승부하는지, 그리고 이번 신형 G90 이외 역대급 완성도 라는 평가를 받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2026 G90은 기존 디자인 철학을 더 세련되고 절제된 방식으로 다듬었습니다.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crest 그릴은 더욱 얇아지고 넓어져 플래그십 이미지를 강화하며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이 보여주는 절제된 고급스러움과 한국적인 미래 디자인을 동시에 담아냅니다. 양쪽으로 길게 뻗은 dual line 헤드램프는 최신 마이크로 LED 기술이 적용되어 야간 시인성을 극대화했고, 차량 전체의 가로 비례를 강조해 한층 더 웅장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측면 라인은 과도한 캐릭터 라인을 쓰지 않고 직선과 곡선을 유려하게 조합하여 조용한 자신감을 표현합니다. 롱 휠베이스 모델은 길어진 후석 공간 덕분에 단번에 플래그십 세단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후면부는 단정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dual line tail lamp와 크리스탈 디테일이 인상적이며 독일의 럭셔리 세단들과 경쟁해도 전혀 부족함 없는 품격을 보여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 G90 실내는 한국 럭셔리 감성이 절정에 이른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느껴지는 것은 조용함, 그리고 편안함입니다. 대시보드부터 도어, 센터 콘솔까지 이어지는 나파 가죽, 무광 메탈, 천연 우드, 그리고 수작업에 가까운 디테일링이 한국적인 장인정신을 담아냅니다. 새롭게 적용된 디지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dual wide 디스플레이가 하나의 유리 패널처럼 이어져 고급스러운 일체감을 형성합니다. 버튼 구성 또한 간결해졌고 필수 기능은 물리 조작을 유지해 직관적인 사용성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2026 G90의 핵심은 2열입니다. 플래그십 세단의 본질은 편안한 이동 사무실이자 휴식 공간이라는 점을 고려해 제네시스는 2열의 극한의 정숙성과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전동 리클라이닝 시트, 마사지 기능, 독립형 모니터, 프라이버시 글라스, 항균 기능이 들어간 공기청정 시스템, 그리고 최고급 사운드 브랜드와 협업한 오디오가 탑재되어 VIP ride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독일 럭셔리 세단들과 비교해도 공간감과 편안함, 조용함 면에서는 오히려 더 우수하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번에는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G90에는 개선된 3.5리터 V6 twin turbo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이전 모델 대비 출력과 연비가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시스템 총 출력은 이전보다 높아진 약 400마력대 중반 수준으로 알려져 있고, 전기 모터의 보조로 초기 가속 반응은 매우 부드럽고 신속합니다.
독일 아우토반 주행 환경을 고려해 고속 안정성과 차체 제어 능력이 대폭 강화되었으며, 전자식 서스펜션이 노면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감쇄력을 조절해 탑승자의 흔들림을 최소화합니다. 정숙성은 말할 필요도 없이 최고 수준이며 엔진 소리조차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차음 설계가 탄탄합니다. AWD 시스템도 상황에 따라 토크 배분을 즉각적으로 조절해 눈길, 비포장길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2026 제네시스 G90 가격은 기본 모델 기준 약 9천만 원대 중후반에서 1억 원 초반 사이로 예상되며, 롱 휠베이스 모델 및 최고급 옵션을 모두 추가할 경우 1억 3천만 원대 이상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경쟁 모델들이 1억 8천만 원 이상부터 시작하는 점을 고려하면 G90은 명확한 가성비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플래그십 럭셔리 세단의 품격, 최첨단 기술, 편안함, 그리고 한국 브랜드만의 섬세함을 이 가격대에 제공하는 차량은 사실상 제네시스 G90 유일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 제네시스 G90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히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이 보기에는 이 새로운 G90이 독일 세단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미 뛰어넘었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대한민국의 멋진 자동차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차 대한민국 반짝임. If you want YouTube description, hashtags, keywords, outro, or title ideas, just tell me.